한신대학교 종교와과학센터 주최 신앙과 과학 포럼이 진행됩니다. 환경 분야에서 다년간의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이자 대기과학자인 조천호 박사를 초청하여 기후 위기에서 담대한 전환으로라는 제목으로 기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통찰과 실천 방안을 함께 나눕니다. 포럼은 6월 9일 일요일 오후 1시 30분 한국기독교장로회 예닮교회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기후변화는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그 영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담대한 전환이 필요한 지금 그 첫걸음에 함께 동참하시길 바랍니다.